경기도에 누구나 탐낼 만한 기업을 소개해드리는 탐나는 기업 탐방입니다. 초지일관, 처음 세운 뜻을 끝까지 밀고 나가다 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는데요. 탐나는 기업 탐방, 오늘은 초지일관 믿고 마실 수 있는 물을 개발하기 위해 한 길만을 걸어 이제 전 세계의 인정을 받고 있는 주식회사 한우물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옆에 한 분이 나와 계시는데요. 먼저 인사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회사에 대한 간략한 소개와 함께 앞에 보고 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한우물 대표로 있는 강송식이란 사람입니다. 한우물 정수기는 전기 분해식 정수기를 만드는 유일한 어, 회사입니다.
삼십 년 이상 건강한 물을 개발해온 회사라고 들었어요. 어, 물의 정수 방식에 대해 특별한 기술력을 보유하고 계시다고요?
전기 분해를 해가지고 물론 어, 필터를 통과하고 그래서 이물질을 제거하고 그 다음에 전기 분해해가지고 성분과 용도가 다른 세 가지 물이 나오는 전 세계에서 하나밖에 없는 정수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그런 기술력을 이제 인정을 받아서 에프디에이에서 정수기를 넘어서 의료기기로까지 인증을 받았다고 제가 들었어요.
약 알칼리수, 강 알칼리수, 그리고 약산성수가 동시에 나오는데 그 중에 약알칼리수가 어, 우리 몸에 그렇게 좋고 미국 본사 에프디에이 본사에다가 정수기 세 대를 이제 보내가지고 육 개월 만에 의료기구로 이제 등록이 됐는데, 정수기가 에프디에이의 의료기구로 등록된 거는 그 당시에 아마 우리가 최초였습니다. 그 얘기는 한우물 정수기가 정수기지만 거기서 나오는 물이 먹으면은 이제 몸이 좋아지고 병도 낫는다는 것을 에프디에이에서 인정을 해준 거죠.
이렇게 좋은 물을 많은 분들께서 함께 하시면 좋으실 텐데, 어, 많이 알려지지 않아서 참 안타까우실 것 같아요. 그렇다면 회사는 어떻게 운영하고 계시나요?
삼십사 년째 됐는데 시작한 지가 전문적인 영업조직, 영업사원이 지금까지 없었어요.
우리 정수기를 쓰는 분들이 이제 입소문을 내는 거죠. 주변에 혼자 먹기가 어, 너무 뭐하니까 이제 주변 분들한테 얘기를 하고, 예, 그렇게 지금 해오고 있는데 입소문에 한계가 있어서 좀 그게 좀 아쉽긴 아쉽습니다.
앞으로도 물을 먹고 다양한 분들에게 소개를 해주다 보면 훨씬 더 회사가 성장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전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면 부탁드릴게요.
어, 한우물을 만나는 날은 복받는 날이다란 말들을 하고, 어, 또 한우물은, 한우물은 마시는 어, 화장품, 젊어지는 샘물이라고들 얘기를 하는데, 이 복을 주는 좋은 물을 만드는 정수기가 더 많은 분들에게 알려져서 그분들이 전부 다 복 받기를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 국민에게 건강한 물을 제공하겠다는 일념 하나로 외길을 걸어온 주식회사 한우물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더 자세한 정보는 저희 잡아봐 홈페이지나 또는 한우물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인사드릴까요? 한 분야의 최고가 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할 마음가짐이 되어 있는 인재라면?
주식회사 한우물을 꼭 잡아보시길 바랍니다.